난 이제 초, 결혼 초에는 그 여자와 남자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를 진짜 나 몇 년 동안 한 오 년 이상을 몰랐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오늘 얼마나 힘들었는지, 내가 사실 이런 이런 상황이 있었고 막 이렇게 하면 화를 좀 가라앉히려고 아 그래?
응.
근데 그건 아마 이래서 이래서 아마 그 사람이 그렇게 행동했을 것 같은데 나는 솔루션을 좀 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응.
주면 아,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괜찮아질 줄 알고 그렇게 나는 위로를 한다고 한답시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또 나는 솔루션을 주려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말이야. 또 이래서 갑자기 <laughs> 근데 갑자기 오빠 들어 이러더라고.
어, 어 나도 듣기 싫어. 나도 나도.
그래서 그냥 들었어요. 아. 계속 듣기만 하고 있었더니 화가 다 풀려서 괜찮아진 거야.
어.
그거를 알게 되는데 한 오 년이 걸렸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요즘에는 추임새 만드는 거야. 에이 그런 놈이 다 있어?
그럼.
아이고 이런.
어, 그럼.
아 진짜 어떻게 야 그런 경우가 다 있니?
그렇게 하면 되는구나.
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돼.
그러니까 넌 지금 깨달았구나. 나는 그걸 조금 일찍 깨달아서 이거 왜냐면 결혼 생활을 하지 않으면 모르잖아. 그냥 연애할 땐 잘 모른다고.
그렇죠.
나도 그거를 일찍 깨달아서 나는 이제 극단적이잖아. 어, 그래서 아, 그렇구나 깨달은 다음에는 오빠, 나 오늘 누굴 만났는데 하면 야, 걔 미친 거 아니야? 그냥 난 처음부터 좀 이상하다.